우리 범띠보살님들, 제 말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십일월과 십이월 이 두 달이 여러분 인생의 굴곡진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지금 잠깐 힘들다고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명인보살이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십일월의 큰 변화수와 이동수가 십이월에는 강력한 문서운과 귀인수로 역전됩니다. 특히 십일월 한 달은 눌삼재가 지나가는 듯 마음고생이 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난을 지혜롭게 넘겨야 내년에 큰 복 대운을 맞이할 수 있어요. 바쁘신 분들은 여러분의 연생 내용이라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설명란에 챕터별 시간으로 정리해 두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호랑이띠 여러분에게 주어진 십일월과 십이월의 기운을 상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우리 호랑이띠 범띠보살님들 올 한 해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특히 가을까지는 뭔가 열심히 해도 공이 쌓이지 않는다는 느낌, 노력한 만큼 인정받지 못한다는 답답함이 크셨을 겁니다. 십일월은 명리학적으로 해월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호랑이띠에게 해는 문서와 이동을 상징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이사를 가거나 직장을 옮기거나 투자할 곳을 알아보는 등 큰 변화와 일복이 쏟아져 들어옵니다. 여러분은 삼재가 아닙니다. 하지만 십일월에 이렇게 크고 작은 일이 한꺼번에 몰아치니 마치 삼재가 눌러앉은 것처럼 피로감과 스트레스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눌삼재 같다고 표현했던 겁니다. 이 십일월의 변화가 바로 복선입니다. 이 시기 하늘이 호랑이띠 여러분에게 열어주는 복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문서운 대폭발입니다. 묵여있던 계약, 팔리지 않던 부동산, 마무리되지 않던 중요한 서류 작업이 십이월 자월의 수 기운을 만나면서 해소됩니다. 인목이 수의 생조를 받아 뿌리를 단단히 내리듯 여러분의 재물 기반이 확실해지는 것입니다. 이때 땅 문서나 새로운 계약서를 잡을 기회가 반드시 옵니다. 둘째, 귀인수가 찾아옵니다. 십일월에 혼자 모든 일을 감당하며 고생하셨다면 십이월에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돕는 귀인이 나타납니다. 이 귀인은 남쪽 방향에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고 여러분의 재물과 명예를 동시에 올려줄 것입니다. 셋째, 내년 대운의 희망입니다. 십일월의 변화와 십이월의 결실을 바탕으로 여러분은 이천이십육 년을 앞두고 가장 필요한 재물과 명예의 기반을 다지게 됩니다. 십이월은 단순히 좋은 달이 아니라 여러분 인생의 십 년을 좌우할 씨앗을 심는 달입니다. 하지만 우리 범띠 보살님들, 이 큰 복을 받으려면 십일월 중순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 있습니다. 이 금기 사항을 모르면 십이월의 문서운과 귀인수를 모두 날릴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연생별 조언 뒤에 다시 강조해 드릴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연생별로 구체적인 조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오십 년생 경인생 범띠 어르신들, 올 한 해 몸과 마음이 예전 같지 않으셨죠? 나이가 들면서 자꾸만 이곳저곳이 아파오고 기력은 떨어지고 허리와 무릎, 소화기 쪽이 약해지는 기운이라 십일월 초중반에는 특히 건강관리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그럼에도 자식들 걱정, 손주들 걱정에 밤잠 못 이루는 날이 많으셨을 겁니다. 마음은 여전히 자식들의 짐을 덜어주고 싶으신데 현실적으로는 뜻대로 되지 않아 속상하셨지요. 그 마음 제가 잘 압니다. 십일월은 외부적인 변화보다는 가족 내부의 일로 인해 신경 쓸 일이 많아집니다. 자녀들 간의 의견 충돌이 생기거나 묵혀두었던 재산 문제나 문서 관련 일로 골치 아플 일이 생깁니다. 특히 십일월 중순쯤에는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느껴져 마음이 많이 힘들어집니다. 괜히 감정이 앞서서 자식들에게 화를 내거나 섭섭한 말을 하기도 쉽습니다. 하지만 어르신 포기하지 마세요. 십일월의 이 불편함이 십이월의 안정을 부릅니다. 십이월로 넘어가면서 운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십이월 둘째 주부터는 오랫동안 답보 상태였던 묵은 문서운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께서 가지고 계시던 오래된 땅 문서, 계약서, 혹은 자녀에게 물려줄 재산 관련 서류 등이 명쾌하게 정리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귀인의 조언입니다. 십이월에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돕는 사람, 어쩌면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옛 친구나 친척으로부터 결정적인 조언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시면 십일월에 복잡했던 문서 문제가 깔끔하게 해소됩니다. 또한 십이월은 회복의 달입니다. 아프던 곳이 조금씩 나아지고 기력이 회복됩니다. 마음도 편안해지면서 오랜만에 가족들과 웃는 날이 많아집니다. 자녀들에게서도 좋은 소식이 들려와 어르신들의 마음에 큰 위안을 줍니다. 절대 금기 사항입니다. 십일월에 자녀들의 재산 문제에 너무 깊숙이 개입하거나 재산 처분 같은 큰 결정은 하지 마세요. 반드시 십이월 둘째 주 이후 귀인의 조언을 들은 후에 움직이셔야 복을 잡습니다. 그리고 자녀에게 잔소리나 불평을 하는 대신 따뜻한 밥 한 끼를 해주면서 힘을 북돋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십 년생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건강회복 비법과 십이월 문서운 대길일은 영상 마지막에 따로 준비했습니다. 조금만 더 들어주세요.
우리 육십이 년생 임인생 범띠보살님들, 이제 막 은퇴하셨거나 아직 현역에서 왕성하게 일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동안 가족과 자녀를 위해 앞만 보고 달려오셨습니다. 이제는 좀 쉬어야 할 때인데 여전히 내 노후 자금, 자녀들의 결혼이나 취업 문제로 마음 편할 날이 없으실 겁니다. 십일월은 특히 재정적인 압박이 심한 달입니다. 자식들을 도와주느라 목돈이 나가거나 예상치 못한 집수리나 차량 문제 등으로 돈이 계속 물 쓰듯 나갑니다. 십일월 중순쯤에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왜 이 모양이지? 하는 자책감이 들면서 배우자와도 사소한 일로 의견 충돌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범띠보살님들, 지금의 고생에 절대 좌절하지 마세요. 명인보살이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십일월의 이 자금 유출은 십이월 결실을 위한 복짓는 과정입니다. 십이월로 넘어가면서 운기가 극적으로 상승합니다. 여러분의 재산 증식운이 가장 강력하게 열리는 시기입니다. 십이월에는 하늘이 여러분에게 열어주는 복이 세 가지 현실로 나타납니다. 첫째, 문서 취득 및 재산 증식의 기회입니다. 미루어왔던 부동산 계약, 상가 매매, 혹은 주식이나 투자 문서 등에서 황금 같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특히 십이월 초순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했던 선한 방향에서 들어오는 정보가 대박을 부를 수 있습니다. 이 기회를 잡으시면 노후 준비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명예운과 일복이 돈으로 연결됩니다. 퇴직 후 새로운 일을 시작하셨다면 십이월에 고객이 폭증하거나 직장 내에서 그동안 쌓았던 공을 인정받아 예상치 못한 보너스나 포상을 받습니다. 여러분의 능력을 주위에서 알아주는 귀인수가 발동하는 시기입니다. 셋째, 자녀 문제가 해소됩니다. 십일월 내내 마음고생시켰던 자녀의 취업, 결혼 혹은 사업 문제가 십이월 둘째 주를 기점으로 속 시원하게 풀립니다. 부부 사이의 불화도 해소되어 오랜만에 마음 편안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절대 금기 사항입니다. 십일월에 자녀들에게 금전적인 도움을 줄 때 보증을 서거나 갚아야 할 기한을 정하지 않는 행동은 피하세요. 그리고 부부 사이에 과거 이야기를 들춰내지 마세요. 십이월 되면 모든 것이 해소되고 더 끈끈해집니다. 조금만 참으세요. 우리 육십이 년생 범띠보살님들을 위한 십이월 대박 문서 계약 날짜와 행운의 숫자는 영상 마지막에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반드시 도움됩니다.
우리 칠십사 년생 갑인생 범띠보살님들, 지금 인생에서 가장 바쁘고 중요한 시기를 지나고 계시지요. 직장에서는 중책을 맡고 사업에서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며 위로는 부모님, 아래로는 자녀들까지 양쪽 다 챙겨야 하는 낀 세대의 무게가 버거우실 겁니다. 십일월은 솔직히 말해서 위기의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직장 사업운에서 큰 변화가 예고됩니다. 인사이동, 부서 변경, 혹은 사업상 중대한 계약 파기나 결정 등 혼란이 생깁니다. 가정운에서도 배우자와의 의견 충돌이 심해져 심지어 이혼 이야기까지 나올 수 있는 고비의 시기입니다. 십일월 중순 딱 이때가 고비입니다. 모든 일이 뜻대로 되지 않고 몸까지 과로로 인해 삐걱거리면서 내가 지금까지 뭐하고 살았나 하는 회의감이 밀려옵니다. 실제로 병원 신세를 지거나 잠을 못 이루는 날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우리 범띠보살님들 잠시 집중하세요. 명인보살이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십일월의 이 모든 위기는 십이월의 극적인 반전을 위한 필수 과정입니다. 지금 겪는 변화와 혼란이 여러분을 더 단단하고 높은 곳으로 올려줄 승진의 발판입니다. 십이월 호랑이띠의 운명이 완전히 바뀝니다. 첫째, 묶여있던 문서운이 해결되고 대형 계약이 성사됩니다. 십일월에 어렵게 느껴졌던 직장 내 변화나 사업상의 난관이 십이월 첫째 주부터 기회로 바뀝니다. 새로운 문서를 잡거나 오랫동안 끌어왔던 대형 계약이 성사됩니다. 그 결과로 승진이나 연봉 인상 혹은 사업 대박이 터집니다. 명예와 재물을 동시에 잡는 시기입니다. 둘째, 가정과 부부 갈등이 해소되고 관계가 깊어집니다. 십일월에 배우자와 다웠던 일이 오히려 더 깊은 대화를 나누는 계기가 됩니다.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고 관계가 한 단계 성숙해지면서 가정의 평안이 찾아옵니다. 셋째, 가장 중요한 재물은 목돈이 들어옵니다. 보너스든 사업 수익이든 혹은 투자했던 곳에서의 이익이든 십이월에는 확실히 목돈이 들어오는 기운입니다. 이 재물을 지혜롭게 사용하여 내년 대운의 기반을 다지셔야 합니다. 절대 금기 사항입니다. 십일월에 답답하다고 충동적인 결정을 절대 하지 마세요. 회사 그만두겠다, 사업 접겠다, 이혼하겠다 같은 극단적인 결정은 무조건 십이월까지 보류해야 합니다. 십이월이 되면 모든 판세가 역전됩니다. 우리 칠십사 년생 범띠보살님들은 이번 십일월과 십이월이 인생의 가장 강력한 전환점입니다. 제가 준비한 대박 재물운을 확실히 잡는 특별비책을 끝까지 보시면 반드시 도움됩니다.
우리 팔십육 년생 병인생 범띠보살님들, 지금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 인생에서 가장 활발하고 실행력이 넘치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사업에서도 한창 바쁘실 겁니다. 하지만 그만큼 책임감과 재정적인 압박이 가장 심한 세대입니다. 집 대출, 자녀 교육비, 부모님 용돈까지 돈 들어갈 곳은 한두 군데가 아닌데 십일월은 재정적으로 가장 힘든 달이 될 것입니다. 재물운이 물 새듯 나가고 성과는 냈는데 윗사람이나 고객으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해 억울하고 답답합니다. 믿었던 동료나 친구에게 배신감을 느끼는 일까지 생겨 스트레스가 극에 달합니다. 십일월 둘째 주에서 셋째 주 사이가 가장 힘들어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왜 나만 손해보는 것 같지? 하는 자괴감이 밀려옵니다. 우리 범띠보살님들, 명인보살의 말에 귀 기울이세요. 여러분은 젊고 에너지가 넘치며 실행력이 강합니다. 이 때문에 십이월에 오는 복이 윗세대보다 더 강하고 빠릅니다. 십일월의 모든 고난은 십이월 대박을 위한 담금질입니다. 십이월 여러분 인생에 가장 강력한 재물운이 찾아옵니다. 첫째, 문서와 귀인운이 합쳐져 재물이 대박납니다. 십이월 첫째 주부터 돈의 흐름이 완전히 바뀝니다. 보너스가 예상보다 많이 나오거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대형 계약이 성사됩니다. 부업이나 투자를 통해 예상치 못한 목돈이 들어옵니다. 특히 직장 상사나 고객 중에 여러분을 진심으로 돕는 귀인수가 나타나 엄청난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둘째, 명예운이 급상승하며 판세가 역전됩니다. 십일월에 인정받지 못했던 성과가 십이월이 되자마자 빛을 봅니다. 상사나 고객이 여러분의 진가를 알아보고 승진, 스카우트 제의, 사업 확장 등 명예를 높이는 기회가 옵니다. 셋째, 건강이 회복되고 인간관계가 재정립됩니다. 스트레스가 해소되면서 잠도 잘 자고 몸도 가벼워집니다. 십일월에 여러분을 괴롭혔던 사람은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대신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진짜 복덩이들이 주변에 모입니다. 절대 금기 사항입니다. 십일월에 재정적인 압박이 심하다고 무리한 투자나 사업 확장은 절대 금지입니다. 특히 돈을 빌려주거나 보증 서는 일은 피해야 합니다. 화나는 일 있어도 감정 표출하지 마세요. 상사나 거래처에 꼭 참으시면 십이월에 여러분의 진가가 드러나 판세가 역전됩니다. 팔십육 년생 범띠보살님들을 위한 대박 재물운을 잡는 행운의 날짜와 숫자가 따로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반드시 도움됩니다.
자, 우리 범띠보살님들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지금까지는 십일월과 십이월의 운세를 진단했다면 이제는 복을 현실로 끌어당길 처방을 드릴 차례입니다. 호랑이띠의 십이월 운세는 문서운과 귀인수가 핵심입니다. 이 두 가지 복을 확실히 잡는 실전 행동 조언을 연생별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우리 오십 년생 범띠 어르신들. 행운의 색깔은 마음의 안정을 주는 연한 갈색입니다. 지니고 다니면 좋은 물건은 오래된 시계나 집의 벽시계입니다. 시간의 순환 속에서 복이 들어오는 기운입니다. 특별 조언은 십이월 첫째 주에 가족 사진을 다시 정리하세요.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보거나 새로 가족 사진을 찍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의 복이 가장 강력한 기운입니다. 다음은 육십이 년생 범띠보살님들. 행운의 색은 재물과 문서를 끌어오는 짙은 남색입니다. 청색 계열의 스카프나 지갑을 가까이 하세요. 특별 조언은 십이월 십일 전후에 꼭 부부가 함께 생선 요리를 드세요. 특히 해산물 위주의 외식이 문서 재물운을 증진시키는 검상첨화입니다. 이어서 칠십사 년생 범띠보살님들. 행운의 색은 문서의 결실을 의미하는 검은색입니다. 물건으로는 고급스러운 만년필이나 빨간색 명함 케이스를 가까이 두세요. 특별 조언은 십이월 셋째 주에 가장 중요한 계약이나 미팅 일정을 잡는 것입니다. 이날의 적극적인 자세가 대형 계약의 대박을 부릅니다. 마지막으로 팔십육 년생 범띠보살님들. 행운의 색은 명예와 성공을 상징하는 금색 또는 은색입니다. 금속 재질의 시계나 금색 볼펜을 가지고 다니세요. 특별 조언은 십이월 십오일부터 이십일 사이에 재물 관련 결정을 내리세요. 새로운 투자 계약 혹은 중요한 구매를 이때 하셔야 가장 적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범띠에게 행운을 가져다줄 십이월의 숫자를 공개합니다. 이 숫자들은 호랑이띠의 문서운과 귀인수 기운과 가장 잘 맞물리는 숫자들입니다. 로또나 복권 사실 때 참고하시고 비밀번호나 중요한 날짜를 정할 때도 지혜롭게 활용하세요. 호랑이띠 십이월 복을 부르는 행운의 숫자 다섯 개입니다. 첫 번째 숫자 사. 사방팔방으로 막힘없이 일이 풀리는 기운입니다. 두 번째 숫자 십일. 문서와 계약의 기운이 가장 강력한 숫자입니다. 세 번째 숫자 이십삼. 귀인수를 뜻하며 예상치 못한 조력자의 도움을 상징합니다. 네 번째 숫자 삼십사. 재물과 금 기운의 조화로 목돈을 부르는 숫자입니다. 다섯 번째 숫자 사십오. 운명의 새로운 전환을 의미하며 특히 칠십사 년생 보살님들에게 강력한 대박 숫자입니다. 십이월 십일 전후에 이 숫자들을 조합하여 복권을 사시면 문서운과 재물운이 확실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범띠보살님들, 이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할 차례입니다. 십일월에 절대로 해서는 안 될 행동 다섯 가지입니다. 이것을 모르고 지나가시면 십이월에 찾아오는 귀한 문서운과 귀인수를 모두 놓치고 내년까지 운이 막힙니다. 모든 호랑이띠가 공통으로 조심해야 할 사항이니 집중하세요. 첫째, 십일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이 일주일은 호랑이띠에게 이동수와 변화수가 가장 강하게 휘몰아치는 시기입니다. 계약, 이사, 수술, 투자, 직장 퇴직 등 인생의 판도를 바꾸는 큰 결정은 이 기간을 반드시 피해서 십이월로 넘겨야 복이 됩니다. 둘째, 서쪽 방향으로의 이동은 절대 금지입니다. 십일월 한 달 내내 서쪽으로 여행을 가거나 서쪽에 거주하는 사람과 중요한 사업 거래를 시작하는 것은 피하세요. 방향의 기운이 여러분의 재물과 명예를 깎아내릴 수 있습니다. 셋째, 물과 관련된 사고를 특히 조심하세요. 십일월은 수기운이 강해지면서 물과 관련된 예상치 못한 사고가 생길 수 있습니다. 목욕탕, 수영장 등 물가에서의 활동을 조심하시고 비 오는 날 운전하실 때는 평소보다 두 배로 안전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넷째, 배우자나 자녀에게 화를 내지 마세요. 십일월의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푸는 행동은 집안의 복을 밖으로 내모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칠십사 년생, 팔십육 년생 보살님들은 부부 사이의 갈등이 곧 재물운 하락으로 연결되니 속상해도 참고 따뜻한 대화로 풀어가야 합니다. 다섯째, 충동적인 투자나 돈 거래를 삼가세요. 십일월에 지인이나 동료가 아무리 좋은 정보라고 해도 절대 큰 돈을 투자하거나 돈을 빌려주는 일은 하지 마세요. 십이월에 들어올 귀한 재물운을 헛된 곳에 쓰는 행위가 됩니다. 현금은 꽉 쥐고 십이월을 기다리세요. 자, 우리 범띠보살님들, 여기까지 호랑이띠의 십일월, 십이월 운세 상세하게 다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명인보살이 드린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십일월의 일복과 변화수에 절대 지치지 마십시오. 그 고난이 바로 십이월의 땅문서와 귀인수를 부르는 복짓는 과정입니다. 충동적인 결정을 피하시고 제가 알려드린 행운의 색깔과 숫자를 지혜롭게 활용하여 내년 대운의 기반을 확실히 다지시길 바랍니다. 오늘 드린 말씀이 보살님들 삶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지혜롭게 복을 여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하시면 더 좋은 정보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간절한 소망은 댓글에 연생과 함께 남겨주세요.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평안, 재물이 가득하시길 명인보살이 기도드립니다. 귀한 시간 내시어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평안하세요.